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니티 깨알팁 영상입니다. 간혹 피씨에서 개발할 때는 몰랐는데 모바일 기기에 설치하고 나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자, 그 중에 흔하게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를 보면요. 자, 여기 scroll view 안에 이제 버튼, 이 하나하나가 버튼인데 scroll view 안에 버튼이 배치되어 있을 경우에 scroll view가 먼저 스크롤 돼 버려 가지고 버튼 클릭이 제대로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사실 이럴 때 해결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 hierarchy 창에 이벤트 시스템이라는 object가 있을 텐데요. 이 이벤트 시스템 object를 선택을 하고 이쪽에 drag threshold를 보면은 이게 너무 작은 경우가 많아요. 이 drag threshold가 너무 작으면 드래그 인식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버튼 tap보다 scroll view 스크롤이 먼저 일어나기 쉬워지거든요. 마우스로 클릭할 때하고는 달리 손가락으로 tap할 때는 사소한 미끄러짐이 일어나기 쉬운데 그걸 전부 다 스크롤 인식해 버리거든요. 이 숫자를 올리세요. 그러면 모바일 기기에서도 드래그가 인식되기 전에 버튼 인식을 더 잘하게 됩니다. 유니티 깨알팁 이상입니다.